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마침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해 김건희 씨를 재판에 넘기지 않기로 한 검찰의 불기소 결정서가 공개됐습니다. 그렇게 꽁꽁 숨겨놓고 공개하지 않더니만 국정감사 자료로 요청되면서 공개됐는데요. 예상했던 대로였습니다. 불기소 결정서에는 김건희 씨가 주가 조작에 가담한 뚜렷한 증거가 없다라는 글이 무려 27번 되풀이돼 적시되어 있었는데요. 뚜렷한 증거가 없다가 불기소 사유였습니다. 검찰은 김건희 씨의 혐의와 무혐의의 이유를 20쪽에 걸쳐 밝혔는데 결론은 증거가 불충분하다는 거였는데요. 이들은 법사위 검찰청 국정감사를 통해 드러난 차고 넘치는 증거와 증언들을 보고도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걸까요? 전 납득이 안 갑니다. 뚜렷한 증거가 없다거나 다른 증거나 진술이 김건희 씨 주장에 부합한다는 내용만 20번 넘게 반복됐는데요. 2010년 11월 1일 주가 조작 작전이 시작됐고 매도 주문은 7초 뒤 김건희 씨가 냈습니다. 작전이 떨어지자 김건희 씨가 주문한 이른바 7초 매도, 법원도 주가 조작꾼들이 짜고 친 통정 매매라고 인정한 거래인데요. 피의자 김건희 씨에 대한 20쪽짜리 검찰 불기소 결정서에는 이렇게 적시되어 있었습니다. 검찰은 이 7초 매도에서 김건희 씨가 권오수 전 도이치모터스 회장으로부터 매도 요청을 받았거나 권오수 측의 의사연락을 받고 주문을 제출했던 것으로 추정된다고 짚었는데요. 하지만 검찰은 자신들의 판단을 스스로 뒤집었습니다. 그러면서 7가지 이유를 댔는데요. 권오수, 2차 주포 김모 씨, 선수 민모 씨 등 공범들이 김건희 씨 혐의를 부인하고 있다는 게 이유 1, 2, 3번입니다. 또 김건희 씨가 증권사 직원과 통화한 녹취록을 보면 김 씨가 권오수 전 회장과 협의한 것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게 네 번째, 다섯 번째 이유인데요. 그런데 이때는 법원이 통정매매로 판단한 거래가 아닙니다. 검찰은 마지막으로 마침 주가가 호재로 오르고 있었고 매도 가격을 보더라도 이상하지 않다는 이유를 댔는데요. 결국 매도 관련 연락이나 요청을 받았을 가능성이 있다는 사정만으로 김건희 씨가 범행에 가담했다고 단정하기 어렵고 이를 인정할 뚜렷한 자료가 없다는 게 검찰의 결론이었습니다. 이런 식의 뚜렷한 자료가 없다는 말이 모두 15차례 나오는데요. 피의자 주장에 부합한다는 말도 12차례 반복됩니다. 검찰은 4년 넘는 수사기간 동안 김건희 씨에 대해 압수수색을 단 한 차례도 시도하지 않고 계좌만 들여다봤는데요. 고발인인 최강욱 황희석 변호사는 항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의 불기소 결정 이후 7가지, 정말 가지가지 하는데요. 공범들이 김건희 씨 혐의를 부인한다는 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유였습니다. 김건희 씨가 권오수 전 회장과 협의한 것처럼 보이지 않는다가 불기소 네 번째, 다섯 번째 이유였는데요.
또 여섯 번째, 일곱 번째는 통정매매가 아니라는 이상한 논리였습니다. 이래서 검찰이 있는 죄도 없애주고 없는 죄도 만들어준다는 말이 나오는 거죠. 이런 허접한 논리로 4년 반 동안 끌어온 주가 조작 사건에 면죄부가 주어진 겁니다. 모두가 손해를 봤지만 단 두 명만 23억 원의 이익을 본 주가 조작 사건. 이 정권이 끝나면 반드시 재수사를 하게 될 겁니다.
검찰이 윤석열 대통령 부부의 충실한 로펌으로 전락했습니다. 검찰의 수사권, 기소권을 국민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한 개인을 위한 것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2024년 10월은 법치주의 사망 선고의 달로 기억될 것입니다. 10월 2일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사건 무혐의 처분, 10월 17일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사건 무혐의 처분. 이는 검찰 독재 정권의 종식을 선언한 것과 같습니다. 두 사건 모두 검찰은 단 한 차례도 영부인 김건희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법원에 청구한 사실이 없을 뿐더러 소환조사조차 김건희 여사가 지정한 제3의 장소에서 담당 검사들이 휴대폰을 반납한 채 진행됐을 뿐입니다. 국민적 공분을 살 수밖에 없는 무혐의 처분에 대해 심우정, 이창수, 조상원, 최재훈, 김승호 5인을 공수처에 고발합니다. 먼저 김건희가 권오수로부터 연락을 받고 7초 통정매매한 것으로 보인다고 인정했는데 어떤 연락이 오갔는지 알 증거가 없다. 가장 핵심적인 주범들과 연락을 주고받았는데 다른 주범들과는 연락하지 않았다. 김건희가 비상장 주식 매매 최소 2개 시세조종 종목 거래를 했는데 김건희는 주식 관련 경험이 부족하며 이에 대해 잘 알지 못한다는 황당한 논리만을 늘어놓았습니다. 검찰은 김건희 여사가 성모 마리아처럼 보입니까? 유독 김건희만 순진무구한 사람으로 보입니까? 도대체 어느 국민이 김건희 계좌가 김건희 모르게 주가 조작에 악용되어 그 결과로 무려 23억 원의 수익을 얻게 되었다는 해괴한 논리를 믿을 수 있습니까? 명품백 수수 사건 무혐의 처분에 대해서는 이제 대한민국 공무원 배우자는 명품백을 받아도 그저 감사 표시이기에 괜찮다는 국민적 조롱만 남았습니다. 검찰의 수사 과정과 수사 결과를 보면 왜 대한민국에서 검사와의 직무와 관련하여 법 왜곡죄가 반드시 필요한지 잘 알 수 있습니다. 결국 피고발인 심우정 등 5인은 공모하여 국민적 관심과 사안의 중대성이 매우 높은 영부인 김건희가 연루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과 관련하여 또는 명품백 수수 사건과 관련하여 살아있는 권력인 대통령 부부에 대한 면죄부를 줄 목적으로 헌법 정신인 법 앞의 평등은 물론 수사의 공정성마저 파괴하면서까지 범죄 혐의가 있으면 당연히 수사 또는 수사 지휘하고 기소 또는 기소 지휘해야 하는 검찰총장 및 검사의 직무를 조직적으로 해태하는 등하여 자신들의 직무를 유기하였으므로 직무유기의 죄책을 져야 마땅합니다. 이에 위처럼 피고발인들을 고발하오니 법 앞에 평등이라는 헌법 규정이 국민의 한 사람인 검찰총장 및 검사장 등 현직 검사들에게는 달리 적용되어 형사사법 시스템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더욱 붕괴시키는 일이 없도록 피고발인 심우정 등의 혐의에 대해 철저히 수사하고 엄중히 처벌하여 주기를 사법정의를 바라는 수많은 국민을 대신하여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22일 윤석열 대통령이 입을 열었습니다. 힘든 상황이지만 업보로 생각하고 돌을 던져도 맞고 가겠다는 건데요. 이게 대체 무슨 말일까요? 나라가 풍비박산의 아사리판이 되어버린 지금 이 순간에도 이런 말이 나온다는 게 제정신일까요? 힘든 상황이지만 업보로 생각한다. 그래서 돌을 맞고 가겠다고요. 이건 누구와의 영적 대화에서 나온 입장일까요? 지금 이 시국에 엉뚱한 헛소리만 지껄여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업보라는 건 김건희 씨와의 자신이 관련된 여러 의혹을 규명해야 할 사안이 아니라 어쩔 수 없는 과거의 일이라고 선을 그은 건데요. 나는 못 바꾸니 너희들이 바꾸라는 격인 거죠. 게다가 업보로 생각한다는 건 그냥 그렇다고 치자는 뜻으로도 해석되는데요. 그러니 돌을 던져도 맞고 가겠다는 말을 하는 거죠. 적어도 여당에선 자신을 얻지 못할 거란 확신도 있는 것 같은데요. 믿는 구석이 있었던 거죠. 22일 한동훈 국힘당 대표와의 취조면담에서 김건희 라인 정리를 거론하자 증거를 가져와 보라고 했는데 어차피 탄핵은 물론이고 특검 같은 돌조차 못 던질 거라며 큰 소리를 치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는 윤한 갈등을 넘어 당정 갈등으로 비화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세 번째 발의된 김건희 특검법에 주목하는 이유인 거죠. 이대로라면 8표의 이탈표는 충분히 나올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순간 가장 불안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런데도 업보 타령에 돌을 맞겠다는 말이 나올까요? 정말 기괴한 대통령임에는 틀림없어 보입니다.
국민 여러분께 다음 사람들에 대한 제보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김건희 여사의 논문 주제는 디지털 운세 콘텐츠, 즉 점술앱이었습니다. 그 논문의 대필 의혹을 받는 한경국립대 설민신 교수는 성비리, 폭언, 횡령 의혹을 받고 있고 국감 증인 출석을 2년째 거부했습니다. 무용과 교수였다가 관련 논문 하나 없이 강의를 안 하는 조건으로 한양대 디지털 헬스케어 및 AI 교수로 임명된 71년생 김형숙 교수는 신화건설과 함께 개발한 앱이 수백억 군 장병 마음건강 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AI를 모르는 AI 교수 김형숙은 총리 표창을 받고 초대 과학기술 수석에 거론되었고 김형숙 임용을 반대하던 교수는 해임되었습니다.
디지털 통합예술치료학회장까지 맡은 김형숙 교수를 추천하고 앱 지원 예산 확보를 도운 김창경 대통령 직속 디지털 관련 위원장은 윤석열 대통령과 아버지들끼리 같은 학교 교수로 40년 된 관계랍니다. 중앙일보가 김건희 예산으로 지적한 마음건강 예산은 김건희 논문 주제였던 디지털 상담 관련 총 1조 원대의 여왕 예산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김건희 영적 대화의 파트너들이 신분 세탁으로 숨어들 준비를 하고 있는 김건희판 미르입니다. 김건희 2단 왕국과 김건희 부부 황금 송아지 패밀리 비즈니스의 시작과 끝이 보입니다. 남편 말씀으로는 부인이 아프다지만 그 부인 때문에 국민 마음은 지옥입니다. 공부하랴, 논문 쓰랴, 주식하랴, 마음 건강 마포대교 시찰하랴, 영적 대화하랴, 공천 걱정하랴, 2단 왕국 구상하랴, 노심초사 누우셨다는 김건희 실권자 다음 행로는 입원실이 아닌 취조실입니다. 오늘 거론한 국정농단 2단 왕국 음모자들은 모두 같은 방 술친구처럼 보입니다. 국민수사는 이제 시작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